안녕하세요 여러분, 여러분의 코세트 빠시옹입니다. 오늘은 시작을 제가 갱쾌하게 합니다. 셔츠로. 자, 빈티지 룩으로 제가 입고 나왔습니다. 자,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여기다가 약간 빈티지하게 이런 식으로 하고 외출을 하면은 풀 세팅 어때요? 사이즈는 칠십칠까지밖에 안 나와요. 그래서 저는 제 바지를 이렇게 늘렸어요. 근데 굉장히 시원해요. 너무 얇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약간 워커 같은 거 신고 입어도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저는 제 개인적으로 여기다가 이걸 입어도 되는데 제가 일명 돼지꼬리라고 해놓은 바지가 티가 있어요. 좀 더 박시한 거 그렇게 입어도 되고 요걸 입어도 되고 여기 좀 더 얌전하죠. 그거는 많이 이렇게 찢어져 가지고 약간 칠할래 팔할래. 그래서 그걸 또 싫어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거는 뭐 지향하시는 분에 따라서 또 근데 이렇게 하면은 풀 세팅이 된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 자, 이 아이는 바꿀 거. 면바닥이 너무 좋습니다. 색깔은 여러 가지 나와요. 그런데 이 옷하고는 이 색이 제일 낫겠죠. 색깔에서 여러 가지 입어도 돼. 이 색깔 입어도 되고 이 색깔 입어도 되는데 중요한 거는 여기에서 화사하게 보이려면은 겨자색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겨자색으로. 그리고 가방은 뭐 집에 있는 것도 다 괜찮겠죠. 근데 요게 항상 제가 <laughs> 들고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특별히 이렇게 사이즈도 괜찮고, 자 보세요. 패치가 굉장히 독특하죠. 처음에 제가 화보를 보고 탁 눈에 띄어가지고는 바로 근데 어 이걸 과연 과연 했는데 신발하고 이렇게 신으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. 근데 아시는 분은 나이 칠십이 넘으셨는데도 이 바지를 수선해서 입으셨어. 그래갖고 이거를 과연 입을 수 있을까 했는데 입고는 또다시 전화가지고 싸게 해주면 안 되냐. 단가 좀 있어요. 고퀄입니다. 그 대신 이것도 뭐 여러 군데에서는 싸게 파는 것도 있더라고요. 근데 그거하고는 비교가 안 돼요. 어, 퀄이 다, 다르지. 자, 약간 세미 와이드입니다. 박시한 세미 와이드가 아니고 약간 세미.